안녕하세요. 어떻게 보면은 첫 번째 메인 대회인 MUSA BOB 대회 날입니다. AFEX 프로전 나오는 이제 쟁쟁한 선수분들이 대부분 다 출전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오늘 제가 마지막 끼니를 먹다가 조금 체를 했어요. 그래서 지금 컨디션이 좀 좋지 않은 상태인데, 그래도 오늘을 위해서 정말 많이 준비한 만큼 컨디션 저조와 상관없이 최고의 기량으로 가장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고자 이제 가고 있습니다. 대회장이 화성에 있는 라비돌 그 리조트라고 신텍스라고 하더라고요. 스포츠 모델 남자 체급전이 9시 5분에 시작한다고 했는데 지금까지 1시간 delay 됐어요. 그래서 전 7시에 메이크업을 받고 이제 한 2시간 정도 대기하다가 무대에 올라가지 않을까 싶은데, 그 delay 시간에 맞추려고 사실 밥을 한 끼를 더 먹다가 그러다가 지금 체하게 됐습니다. 이게 지금 단수 상태라서 음식을 좀 조심히 먹긴 해야 되는데 제가 좀 멍하게 먹다가 좀 체한 것 같아요. 일단은 운전에 집중하고 도착할 때 다시 틀겠습니다. 275번입니다. 275번.
럭키 275.
헤어 메이크업 끝났는데 배가 너무 아픕니다. 소화가 체한 것 같아요. 소화제 먹었는데 중간에 준호가 소화제를 사와줬는데 지금 배가 너무 아파서 좀 걱정이네요.
결국 속도 안 좋고 근육도 다 뭉쳐서 케어받고 있어요.
아니 준호야, 너 근데 뭘 들고 있어? 체할 만하다 야. 그니까 몸 보면 내가 체할 것 같아.
화이팅!
들어갈게요. 화이팅!
시상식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많았다.
오늘의 1위 호명합니다. 275번 이도영 선수님 축하드립니다. 네, 타셨습니다. 이따 그랑프리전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이제 그랑프리전 집중할 거야.
집중해보자.
조금 남았어.
화장실 안 가도 돼요?
아, 꼭 가야
네, 지금 갔다 오신 거예요?
다음 선수 보겠습니다. 참가번호 275번입니다. 이도영 선수. 바라보는 시선에서 왼쪽에 있는 선수가 280번의 정대진 선수. 1회 BOB 챔피언십의 스포츠모델 그랑프리 선수이기도 합니다. 자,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선수는 275번의 이도영 선수입니다. 자, 정대진 선수가 2관왕을 달성할지 아니면 이도영 선수가 2대 BOB 챔피언십의 스포츠모델 그랑프리 선수가 될지 발표하겠습니다. 그랑프리 선수는 잠깐만요! 280번 정대진 선수 2관왕을 달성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2위를 하신 이도영 선수 대단히 수고 많으셨습니다. 275번 이도영 선수였습니다. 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확연히 좀 차이가 났나 봐요. 확연히 차이가 났나 봐요. 거의 all kill이던데.
올킬이었어, 맞아.
몸보다도 소변 시간이 더 많이 나.
오늘 이제 AFEX 메인 대회 하던 날이고 지금 시간 2시 반이고 제가 일단 8시 20분 경기인데 대략 6시간 전에 지금 염분 로딩을 진행하고요. 밥을 좀 많이 퍼습니다. 300g이고 틸라피아 그리고 한번 낙지젓갈로 오늘 염분 로딩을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수분 조절을 하고 있다 보니까 밥을 굉장히 천천히 먹어야 돼요. 보통은 이제 염분을 햄버거로 드시는 분들도 있고 무대에 올라가기 3시간 전에 먹는 분들도 있고 그런데 저는 일단 6시간 전에 먹고 그리고 무대에 올라가기 직전 펌핑 때 이제 한 번 더 섭취할 생각이에요. 저번 주 BOB 때는 밥을 좀 먹고 이렇게 얹혀가지고 나중에 좀 위경련까지 와서 좀 힘들었는데 이번 주는 좀 마음을 한결 편하게 먹고 준비하다 보니까 굉장히 소화도 잘 되고 준비도 저번 주보다 훨씬 매끈한 것 같습니다. 지금 3주째 대회를 이제 준비하고 있는데 다음 주도 또 대회가 있어서 아마 끝나고도 아마 좀 식단이나 좀 가볍게 먹고 다시 내일부터 다시 수분 조절 밴딩을 시작할 예정입니다. 저번 주에 후면부에서 많이 밀렸다라고 판단이 되고 주변의 피드백도 그렇게 받아서 이번 주 대회에서는 지금 밥 먹고 무대 올라가기 전까지 계속 포즈 연습을 좀 진행을 하다가 스위스 그랜드 호텔로 이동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집에서 나와서 이제 스위스 그랜드 호텔로 이제 갈 겁니다. 좀 일찍 나왔어요. 펌핑 때 써야 되는 세라밴드를 어머니가 이제 또 실수로 좀 버리셨더라고요. 좀 더럽고 이제 못 쓰는 건 줄 알고 버리셔서 가는 길에 이제 홈플러스에서 다이소 들려서 잠깐 살 거고, 펌핑 때 이제 또 타 마실 액상 마그네슘도 하나 살려고 밴드 사는 김에 오늘 진짜 준비 많이 한 만큼 컨디션도 오늘은 저번 주와 다르게 정말 최상이고요. 정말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빨리 무대에 오르고 싶은 마음뿐입니다. 이제 스위스 그랜드 호텔 도착해서 이제 마지막 식사를 하려고 합니다. 이게 마지막 식사인 만큼 좀 많이 천천히 먹어야 돼요. 틸라피아 한 60g 정도 됩니다. 그리고 밥은 300g. 오늘 체중이 역대급으로 많이 빠졌습니다. 일단은 진짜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했고요. 오늘 모두가 다 최상의 컨디션으로 올라와서 더 쟁쟁한 무대가 됐으면 좋겠다는 바람입니다.
다음세 오늘 컨디션 저는 좋습니다. 엄청.
괜찮아요?
예, 그때랑 달라요.
그때 진짜 똥줄 뜨는 줄 알았어요.
아, 그때 죽는 줄 알았습니다. 아, 고생 많으십니다. 새벽부터.
격리하면 끝나요.
아, 저 마지막이에요? 부탁해버리시죠.
그땐 체한 거예요?
아, 위경련이었어요.
무대 올라갈 때 괜찮았어요?
아, 그때 거기서 귀인을 만나가지고 그분이 좀 많이 풀어주셨는데 40분 동안 풀고 올라왔어요. 가슴부터 근육을 쫙 풀고 마지막에 위를 계속 그 마사지 해주셨는데 많이 좋아졌어요.
다행이다. 귀인이었네.
그니까요. 어, 영훈아, 완전 좋아 오늘.
아, 그래?
어, 살 것 같아 진짜. 오늘 체중은 제일 낮은데 제일 좋아 컨디션.
오늘 좀 괜찮으세요?
넵. 감사합니다. 아, 저번 주엔 죄송합니다. 오늘은 컨디션 엄청 좋아요. 저번 주 죽는 줄 알았어요 진짜.
그러니까 식은땀이.
아,
머리 어떡해요?
머리 가장 멋있게 했어요.
알겠어.
제일 중요한 날이니까.
됐어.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어요.
잘하고 올게요.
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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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헤매 끝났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laughs> 감사합니다.
네.
Always thought that you'd leave this town, till you buried that dream beneath the frozen ground. It's a bitter taste that you swallow down, 'cause you wanna be happy, you just don't know how. And this feels like someone else's life that you were living in. This feels like someone else's body you were trapped within. So maybe you should do what makes you happy. Forget all those lessons that you learned and just go dancing. Life is much too short for you to miss it as it's passing. So don't let it happen, don't let it happen, no. Maybe you should do what makes you happy. No amount of status will make up for what you're lacking. There is not an answer to this question that you're asking. So maybe go dancing, maybe go dancing.
Had plenty of time to face your fears, but the last 5 years seem to disappear. Hands on the wheel, but afraid to steer. As you waste away all that you hold dear. And this feels like someone else's life that you were living in. This feels like someone else's body you were trapped within. So maybe you should do what makes you happy. Forget all those lessons that you learned and just go dancing. Life is much too short for you to miss it as it's passing. So don't let it happen, don't let it happen, no. Maybe you should do what makes you happy. No amount of status will make up for what you're lacking. There is not an answer to this question that you're asking. So maybe go dancing, maybe go dancing.
2015 에이펙스 코리아 미스터 스포츠모델 프로 최종 우승 선수번호 291번 정태진 선수입니다.
And I know it's hard to find a way through when the current is fighting you.
결국 준우승했습니다.
I know it's hard to find a way through when the current is fighting you.
오늘도. 아, 아쉽지만 어쩔 수 없지. 어땠어요? 괜찮았어요.
Maybe you should do what makes you happy.
비오비 때보다 확실히 좀 더 격차가 많이 더 좁혀진 것 같아요.
Forget all those lessons that you learned and just go dancing. Life is much too short for you to miss it as it's passing.
하나, 둘, 셋, 셋, 셋.
So don't let it happen, don't let it happen, no.
하나, 둘, 셋.
Maybe you should do what makes you happy. No amount of status will make up for what you're lacking. There is not an answer to this question that you're asking. So maybe go dancing, maybe go dancing.